정치평론가 이강윤의 오늘.
안녕하십니까, 이강윤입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오늘 오전 국회 연설에서 문재인 정권을 신독재 정권이라며 문재인 정권 2년은 반대파에 대한 탄압과 비판 세력 입막음의 연속이었다. 정권을 비판하면 독재, 기득권, 적폐로 몰아간다고 말했습니다. 나 의원은 독재와 비판에 대한 개념조차 모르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독재란 다 아시다시피 민주주의의 원칙과 절차 그리고 민의를 무시하며 집권자 마음대로 하는 걸 말합니다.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시기부터 이명박, 박근혜 정권까지 우리는 극명하게 겪어왔습니다. 무법적이고 탈법적인 조치들이 집권자 말 한마디나 손짓 하나로 자행됐던 사례를 각종 기록과 증언을 통해 언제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그런 독재 정권 때 뭘 했습니까? 오로지 자신의 출세와 영달을 위해 일로 매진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가 판사 시절 사법부 개혁을 위해 무언가를 했다는 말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독재치하 집권당 의원으로 정권의 방탄조끼를 자임하며 국민에 맞서고 국민을 탄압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비판이란 말의 정확한 뜻을 모르는 게 어쩌면 너무도 당연하겠죠. 합리적 비판과 무조건적 반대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이 특정 정파를 대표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 정치의 비극과 희극을 동시에 봅니다. 나경원 의원 본인은 자신이 뛰어난 엘리트의 최고 스펙을 가진 인재라고 생각할 겁니다만 국어사전은 그런 사람을 헛똑똑이 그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7월 4일 이강윤의 오늘 잠시 후 시작합니다.